급여 제공 계획, 기초등록, 장기 요양 필요 내용, 기관. 가장 먼저 기초등록으로 기관에서 공통으로 적용할 장기 요양 필요 내용을 등록합니다. 기초등록, 장기 요양 필요 내용, 기관 탭을 눌러 각각의 영역으로 들어가 기관에서 공통으로 적용할 백여덟 가지 장기 요양 필요 내용의 제공 주기, 제공 횟수, 제공 시간을 입력하세요. 수급자, 장기 요양 필요 내용, 생성. 기관의 장기 요양 필요 내용에 기초 등록을 마쳤으면 해당 수급자의 장기 요양 필요 내용을 생성하도록 합니다. 일자를 입력한 다음 수급자, 장기 요양 필요 내용 생성 또는 임시 저장을 누르면 이렇게 수급자, 장기 요양 필요 내용이 생성되는데 여기를 눌러보면 이처럼 임시 저장된 게 확인되고 들어가 보면 여기에 수급자 장기 요양 필요 내용이 생성된 게 보입니다. 이들 중 신체 활동 지원을 눌러보면 장기 요양 필요 내용이 보이는데 이것은 해당 수급자의 최근 욕구사정과 일일 수급자 상태를 근거로 하여 시스템에서 자동으로 생성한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자동으로 생성된 장기 요양 필요 내용에 대해 해당 수급자에게 적용할 제공 주기, 제공 횟수, 제공 시간 등을 해당 수급자에게 맞게 수정해주세요. 동일한 방식으로 나머지에 대해서도 제공 주기, 횟수, 시간 등을 수정해주면 수급자 장기 요양 필요 내용 생성을 마치게 됩니다. 지금까지 기관의 장기 요양 필요 내용 생성과 수급자의 장기 요양 필요 내용 생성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기존 수급자의 경우에는 정기를 선택하고 신규 수급자의 경우에는 신규를 선택하세요.
여기에 대해서는 급여 제공 결과 평가에서 설명하겠습니다. 여기에 생성된 장기 요양 필요 내용은 가장 최근에 욕구사정과 일일 수급자 상태를 기준으로 자동 생성되는 것이므로 체크를 풀어 필요 내용에서 제외할 수는 있지만 추가하기 위해 신규로 체크를 할 수 없습니다. 추가를 하려면 추가하고자 하는 필요 내용과 연계되어 있는 욕구사정과 일일 수급자 상태의 내용을 변경하여야 합니다. 여기를 누르면 각각 욕구사정과 일일 수급자 상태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눌러 엑셀 파일을 다운로드하면 공단의 사이트에서 급여 제공 계획을 간단하게 업로드하여 제출할 수 있습니다. 서명을 누르면 보호자가 휴대폰에서 서명을 할 수가 있으며 서명은 장기요양 급여 제공 계획서에 반영됩니다. 급여 제공 계획은 보호자 페이지를 통해 보호자에게 전달됩니다. 감사합니다.